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진입니다. 얼마 전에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그때 느꼈던 무언가를 또 한번 나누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주, 제주도는 관광 도시라서 사람들이 참 사진을 많이 찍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배우자와 함께 이 사진을 몇십 장 찍고 왔죠. 그런데 그 사진 거치대 있죠? 이게 삼각대. 이 삼각대를 가져가지 않아서 이 둘이 함께 찍은 사진은 거의 없고 서로가 서로만 독사진으로 찍어주다 왔네요. 다음번에는 이 삼각대를 꼭 챙겨가야지 하고 또 반성을 했습니다. 여행 일정 중에 돌아다니는 중에 이 백약이 오름이라는 곳을 갔습니다. 이 백약이 오름은 최근 이 효리네 민박이라는 이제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한껏 유명해진 오름인데 역시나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제 이 오름의 정상에서 멋진 배경, 정상에서 멋진 배경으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사람들이 서로 눈치를 보면서 자리 싸움을 하는 모습이 참 한편으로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조금 이상했습니다. 사진을 찍을 때요, 사람이 잘 나와야 할까요? 아니면 배경이 잘 나와야 할까요? 사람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배경이 중요할까요?
당연히 사람이 중요합니다. 당연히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다들 사람보다는 배경에 더 관심이 있는 듯 했습니다. 어떻게든 이 좋은 배경을 찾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요. 마치 배경이 초라하면 사진 속에 나도 초라해져서 두렵다는 뜻이요. 다들 이 두려움에 뭔가 쌓인 것처럼 행동한다는 느낌까지 제가 받았어요. 사진을 찍을 때 배경이 초라하면 사진 속에 나도 초라해진다. 뭐 이런 두려움들이요. 자, 우리는 당연한 얘기겠지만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겠죠. 우리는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은 그건 누구보다도 각자 본인이 잘 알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런 구절이 수도 없이 많이 나오거든요. 내게로 나와오라, 내게로 나아오라라는 말씀들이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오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멋진 배경이 있는 곳에서만 사진을 찍으려 하듯이 하나님께도 나의 멋진 배경을 꼭 들고서 나아가야 한다 라는 강박관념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도 나의 멋진 배경을 꼭 들고 가야 된다. 이런 강박관념이요. 지금 나의 모습은 초라하니까 나중에 내가 성공한 뒤에 하나님께 나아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더 쉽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지. 또는 나중에 유명해져서 이 유명세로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지. 또는 지금은 좀 내가 힘드니까 자리 좀 잡고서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지. 이런 생각들을 한다는 거죠. 이런 생각들이요. 사실 이런 생각들은 하나님을 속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속물이에요, 속물. 하나님을 배경과 조건이 없는 사람하고는 상종도 하지 않는 존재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근데 사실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 아니죠. 그분은 우리의 배경에는 사실 관심도 없으십니다. 오직 그냥 우리에게만 관심이 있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배경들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우리 배경을 우상으로 삼을 때가 상당히 많으니까요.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배경보다 나에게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배경보다 나에게 관심이 있으십니다. 내가 사진 속에 멋진 배경에 감탄하고 있을 때 정작 하나님은 그 배경 속에 나에게 감탄하고 계십니다. 이 배경보다 더 신경 써서 나를 만드셨거든요. 하나님의 배경보다 나에게 더 감탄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내가 하나님을 보지 않을 때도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십니다. 이제는 그분과 눈을 마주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분과 눈을 마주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꼭 우리 모두 그분의 눈을 한 번이라도 마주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영상을 제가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에 녹화를 해서 좀 목소리를 조용조용하게 말씀드리는 거 이해 부탁드립니다. 저 수면잠 못 입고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찾으십시다. 여러 방송에서 좀 너무 많이 말씀드린 건데 정말 하나님을 우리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꼭꼭 하나님을 찾으십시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 이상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